우리가 지금부터 올라가면서 오늘 쭉 할 얘기는 현재 한국 창업 생태계에 대해서, 나는 뭐 지금 창업을 안 하니까 창업 생태계를 잘 모르는데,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 중에 MZ들.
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일반적으로 이제 보통 그 생각하실 때에는 창업을 하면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거잖아요.
음,
근데 생각보다 뭐 민간이랑 그 다음에 국가랑 그 초반에 좀 이렇게 지원해주는 그런 제도들이 생각보다 되게 체계적으로 돼 있어요.
음, 음, 음,
네, 그래서 처음에 그 사업계획서를 열심히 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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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이제 그거 가지고 연초에 국가에서 하는 지원 사업들을 지원할 수가 있고요.
음,
그럼 이제 보통 금액은 1억 정도?
음, 음.
최대 1억이에요, 근데.
근데 그때는 결과물이 없어도 상관없는 거 아니야? 사업 계획서만 갖고 하는 거야.
계획서만 가지고.
그렇지.
예, 그래서 뭐 보통 이제 자기 돈 가지고 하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대다수는 그런 창업 프로그램이랑 연계해서 많이 하시게 되고요.
음, 음, 음,
그리고 그 비슷한 라인에 있는 게 accelerator라고 해서 민간도 이제 투자를 해주는 거예요.
음. 그렇지.
네.
엑셀러레이터 나도 해봤지. 거기 LP로.
네. 대표님이 거기 주주시기도 했고, 예, 거기서 우리가 만났죠.
거기서 우리 만났죠. 만났죠. 어.
그래서 거기는 그럼 또 어떻게 와닿냐?
거기를 어떻게 만나느냐?
네, 만나냐.
음.
그러면 이제 정부에서 소개를 해주기도 하고요.
정부에서.
네, 무슨 대회, 경진대회, 예.
그렇지, 그렇지. 그럼 거기 심사위원으로 그 사람들이 나가지.
그 사람들이 가면서 이제 명함을 주고 받고, 그리고 뭐 되게 상금 한 100만 원, 500만 원 이렇게 해서 뭐 피칭 대회, 뭐 사업계획서 아이디어, 뭐 스타트업 경진 대회 이런 걸 이제 참여를 열심히 하다 보면 그런 분들이 이제 대표님 같이 LP들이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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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한번 여기 와서 우리 회사 와가지고 IR 한번 하면 우리가 투자해 줄 수 있다 라는 단계가 이제 accelerator 단계입니다.
PR, IR 해라. 음, 음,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단계에서는 보통 max 1억 정도, 예, 1억도 되게 럭셔리 하고요.
1억 정도. 어,
사실 한 5천만 원 정도를 받아서 프로토타입, 그러니까 내가 만들고 싶은 사업 계획 안에 넣었던 제품을 1차적으로 시제품을 만드는 그런 단계가 있고,
어, 음, 음, 음. 그러면 토탈 창업을 만약에 내가 창업 아이디어가 있다라고 하면 경진대에서 돈 받고, 어? 그치?
네,
IR 이렇게 잘해서 또 몇백만 원 받고, 그 다음에 또 엑셀레이터 만나서 또 한 5천만 원 받으면 진짜 내가 실력만 있고 아이디어만 확실히 있다고 하면 사업을 처음에 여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겠네.
받고, 네. 지장이 없죠.
어, 음,
투자 단계를 설명드리면 이제 아까 말씀드린 accelerator 단계가 아주 극초기에 시드 투자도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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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극초기에 시제품을 만드는 그런 단계에서의 투자고, 그 다음이 이제 기관 해서 벤처 캐피탈, 예, VC라고 부르는 벤처 캐피탈로부터의 투자인데 보통 시드 투자라는 얘기는 시드가 씨앗이잖아요.
음, 음, 음. VC. 우리가 알고 있는.
그래서 완전히 씨앗 단계에서의 투자가 제일 처음에 기관 투자고요. 근데 이때는 accelerator한테 받는 투자도 사실 시드 투자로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렇겠지.
예, 그리고 VC로부터 받는 투자도 시드 투자로 얘기할 수 있어서 겹치는데 보통은 이제 건너뛰고 VC한테 시드 투자만 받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accelerator 갔다가 시드 투자 받는 저희 같은 케이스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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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드 투자는 보통 2억에서 3억 정도 투자를 받고 기관들로부터 VC로부터 입문하게 된 단계고요.
아, 음. 그게 이제 VC 시드 투자라 그러네.
네.
시드 했다.
네.
2억에서 3억 정도.
네.
그때 회사 valuation은 대충 어느 정도로 측정이 돼? 키노라이츠 말고 다른 회사나 뭐 다 가지각색인가?
예를 들어 정말 무슨 예, 예를 들면 배달의 민족 그 대표님, 김봉진 그 창업가가 다시 차렸다.
김봉진. 음.
그러면은 시드인데도 500억 막 이러기도 하고요.
아, 처음에 할 땐 건 돈 받는 게 시드구나.
네, 처음 가장 첫 단계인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런 예외 사항은 빼고 보통은 뭐 2억에서 3억 받고 10배 정도, 뭐 기업 가치 20억에서 30억, 그리고 뭐 한 1억 받고 10억 정도로 이제 설정을 하고 시작하는 게 시드 투자의 좀 그래도 최빈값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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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나는 투자자도 내가 엔젤 투자도 해봤지만 솔직히 진짜 불확실성이 많은 데다 돈을 퍼놓는 거거든.
맞아.
물론 나라에서 3천만 원까지는 소득공제 한 600만 원?
아, 그런 게 또 있고. 음,
650만 원 정도는 내가 이제 소득공제를 받지만 솔직히 그게 뭐 사업계획서 두 장 보고 그 친구 눈빛만 보고 <laughs> 그걸 투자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VC한테 시드를 받았어.
음.
그러면 그 다음에 단계는
그 다음에는 이제 열심히 팀을 꾸려서 이 시드 자금으로 뭐 이때만 해도 이때부터 막 이렇게 매출이 흑자가 나고 이러진 않잖아요.
음, 음, 그렇지.
투자자들도 그걸 기대하기보다는 이 투자금을 잘 도약하는 데 쓰라고 주시는 거니까 팀을 꾸려서 아까 말한 시제품을 이제 대중에게, 그러니까 고객에게 공개하는 그 단계까지 키워나가는 게 이제 시드 이후의 단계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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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시제품이 대중 앞에 나오고 비즈니스 모델도 만들고 그러면 근데 이제 그 보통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리즈라고 하는 정규 단계가 있는데 시리즈 A, B, C를 거쳐가면서 정규 투자를 받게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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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전에 약간 변칙으로 약간 시리즈 A에 갈 정도의 연차나 규모는 됐는데 아직 뭐 조금 말하기 일러.
음, 음, 아,
그러면 이제 pre라는 단어를 붙여서 pre 시리즈 A, 뭐 pre 시리즈 B 이런 식으로.
아, 아, 어, 음.
근데 이건 자기들이 진짜 입맛 붙이기 그 나름이에요.
그건 VC.
그쵸?
VC의 입맛.
아니요. 창업자도 정하기도 하고.
아, 금액이 원하는 금액이 아니면 그냥, 아니, 저 시리즈 A가 아니라 프리 A라고 이렇게 얘기하나?
맞아요. 그러기도 하고, 어, 못 받아.
뭐 내가 뭐 30억을 받고 싶은데 아직 상태에서 30억이 안 나오면 저는, 그러면 저는 프리 A예요.
한 10억이야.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예. 그러기도 하고, 뭐, 아니면은 원하는 valuation이 아니거나, 뭐 이럴 경우에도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저도 이게 궁금해서 물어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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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A냐, pre A냐, 뭐가 다르냐.
음, 음, 음,
그랬더니 보통은 내 비즈니스가 이제 BM 수익 모델을 찾아서 돈을 벌기 시작해서 이번 투자만 해주시면 돈을 더 빨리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음, 음, 음,
이 자금으로.
음, 음.
가 비로소 시리즈 A다.
그게 시리즈 A다.
네, 라고 정의는 하는데, 네, 수익 모델을 찾았어, 이제.
아, 돈을 벌 수 있을 때. 근데 하여튼간 그거는 BEP가 아니라 그냥 매출을 일으켜서 이익이 날 수 있는 단계를 말하는 거네.
맞아요.
아, 그러니까 내가 그 돈으로 회사가 BEP가 만들었다는 개념은 아니고, 아, 그냥 일단은 매출을 일으켜서 이익이 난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시리즈 A.
맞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시리즈 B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익도 날 것 같아.
음,
이익도 날 것 같아서 지금 시장에 좀 지배자도 될 수 있을 것 같아.
음. 회사가 그러면 BEP가 넘어서서 이익이 나올 수 있을 단계를 시리즈 B.
네, 맞아요. 네, 아니면 이익이 못 나지만, 네, 쿠팡처럼 돈을 막 쏟아부어야 되지만 고객이 엄청나게 늘고 있고, 예, 구매를 엄청나게 해.
아, 완전 지배력이 커졌다던가, 어, 데이터 좋아지고, 어, 어, 아, B.
한 번만 하면 죽을 때까지 해. 그러면 이제 자금 빨리 주세요 하는 게 이제 시리즈 B. 네.
아, 그럼 시리즈 C는?
C부터는 이제 저도 아직 경험하지 못하기도 했고 듣지 못한 영역인데, 그때는 이제 좀 더 그 뭐랄까 기술적인 영역, 뭐랄까 이제 상장을 앞두고 있다.
<laughs> 어, 어, 아, 시리즈 C부터?
아니면 네, 상장을 앞두고 있어서 이번에 크게 투자해서 매출 볼륨도 늘리고 비즈니스도 확장해서 상장으로 가는 초입으로 서겠다 라고 할 때 이제 시리즈 C를 받게 되고, 뭐 그전에라도 대표님 잘 아시겠지만 회사가 이익 잘 내고 매출 잘 내면 A만 받고도 상장하고 하기도 하잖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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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근데 거기까지 가기에 자금이 좀 부족해.
음, 명확해.
계획은 명확해. 예, 돈이 이제 때려 부어,
돈만 있으면 돼. 그러면 시리즈 그거를 B, C, C, E.
B, C, D 뭐 이렇게 쭉쭉 이어가죠.
C, D, E는 왜 붙어 있는 거야? C도 있고 시리즈 D도 있고 시리즈 F도 있고.
결국 이게 계속 다음 라운드로 갈 때 더 커지고 valuation도 커지고 금액도 커지면 D, E 이렇게 붙는 것 같아요.
어, 음. 근데 시리즈 C에서 이 돈만 투자를 해서 나는 뭐 아까 말한 거대한 자금이 들어오면 이거 키워서 이미 이익이 나니까 BEP가 넘으니까 그러면 나는 이렇게 해서 그럼 상장할 수 있을 거 아니야.
네. 음, 음,
근데 왜 또 D도 가고 돈이 떨어지나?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제가 봐서.
아, 그러니까 생각대로 시리즈 C를 받고 우리가 이렇게 하면 뭐 회사가 커져서 뭐 이익도 나고 뭐 좋아지니까 우리가 상장을 갈 수 있어요라고 했는 애들이 막상 그 돈을 받고 해보니 안 되는 거네.
음, 음, 안 되는 거죠.
근데 또 가능성은 보이겠네.
그쵸.
그러면 시리즈 D라는 걸로 해서 또 받는 거야.
또 받는 거죠.
어차피 사기꾼이네, 그 새끼들.
<laughs> 근데 또,
원래 시리즈 C에서 끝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IPO를 가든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그 계획대로 되지 않은 걸 수도 있고.
그렇지. 그래서 D, E, F 이렇게 줄줄이 나가는 거구나.
맞아요. 제가 알기로 토스가 거의 G? 뭐 F? 여기까지 간 걸로 알고 있어요.
하여튼 그렇게 해서 이제 시리즈 B, C, D까지 뭐 이렇게 쭉 갈 수가 있다.
D. 네. 네.
그래서 궁극적인 골은 일단 무한 뻘낙지 거리입니다.
IPO다.
이런 낙지는 엄청 연해.
음,
이거는 육회랑 같이 한 거. 이거 먹어봐, 줘보세요.
진짜 이런 코스가 있었다는.
키노라이츠로 대표로서 많은 VC들을 만나봤잖아요. VC들의 특성, 앞으로 그러한 시리즈 A, B, C를 받는 스타트업들을 위한 VC를 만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해 주세요.
음. 사실 accelerator까지는 이렇게 경진대회나 뭐 IR데이 이런 데 가서 이렇게 명함 주고받고 만날 수 있는 것 같고요. 근데 VC들은 조금 소개를 많이 받아서 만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아, 누구 소개를?
그 다른 VC나 아니면은 그 회사에 받았던 대표님.
그러니까 기투자 받았던 대표님들.
네. 근데 이제 그 <laughs> 대표님도 그 회사 받고 나서 이제 관계가 좋았어야죠. 잘 사업을 하셨어야 자기도 이제 잘 못 나가는데 누구 좀 이렇게 소개시켜 주세요 하면은 사실 쉽진 않은 것 같고.
<laughs> 아, 그러니까 잘 나가는 스타트업 대표가 추천하는 스타트업 대표다 하면은 VC들 잘 만나주네요.
네, 비교적 만나는 건 되게 쉽게 만나주시는 것 같고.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그 대표님도 자기가 잘 하다 보면 소개해주는 회사도 거르시게 되는 거죠.
그치.
네, 함부로 이렇게 소개를 안 시켜주니까.
뭐 이상한 애들 안 하라고 하고.
네.
예.
그리고 뭐 저도 이제 되게 그 아무것도 없이 시작하다 보니까 무대뽀 정신으로 많이 이렇게 닥도를 하는 걸 좋아하는데 VC는 그게 사실 성공률이 높지 않았어요.
아, 무대뼈로 메일 보내고,
그러니까 네, 아무리 뭐 콜드 메일 보내고 하면은 그래도 지성이면 감천이다가 있다곤 하는데 네, 거의 안 됐던 것 같아요.
VC난데.
네, 그러면 이제 보통 소개를 받으면 어떻게 하냐? 만나러 가요. 만나러 가면 VC들은 다 그렇진 않지만 대부분 되게 좋은 사무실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치, 럭셔리한데.
럭셔리한. <laughs> 그래서 맨날 그 저희 사무실에 있다가 이렇게 보따리 메고 가방 메고 거기 이제 발표하러 가면 어깨가 축 처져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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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와, 어떻게 이렇게 조용하고 넓은 공간을 직원 비서 한 명이 이렇게 입구에 그러면서 와, 우리 회사도 언젠가, 그러니까 우리 직원분들도 이런 거 보면서 이랬으면 좋겠다.
기가 줄어서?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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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으면 좋겠다.
뭐 저야 사실 똑같지만 그러다가 이제 발표하면 뭐 가만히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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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C들이.
VC 분들이 보통, 예, 보통 팀장님, 매니저님 이렇게 처음에 오면 그러면 이제 들으면서 느낌이 와요.
왜냐면 잘 모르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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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 사람 딴 생각하는구나. 예.
아, 그냥 멍 때리고 있구나.
네.
어, 관심이 없구나.
아, 이분은 우리 관심 아예 없다. 그럼 저도 보면서 텐션이 좀 줄어드는데, 네, 어쨌든 열심히 하면 결과는 여지 없었고, 예.
그치. 힘이 빠지지. 음, 아, 떨어지고, 뭐, 연락 안 오고.
그래, 연락 안 오고, 아니면 근데 저는 다행히 운 좋게도 그래도 좋은 분들을 만나 뵀던 것 같긴 해요.
음, 음, VC들.
네, 거절하면 거절의 이유도 적어주시는 분도 있고, 네, 꼭 대답을 해줬고, 근데 이제 뭐 동료, 그러니까 다른 대표님들 중에서는 뭐 폭언을 들었다거나, <laughs> 뭐 망하니까 절대 하지 마라.
아, 어, 너무 좋네. 어, 어. 아, 욕까지. 어?
뭐 그 사업 망하니까 진작에 접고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아, 아, 너, 그러니까 충고구나.
뭐 훈계, 예, 인생 훈계.
아, 어.
아니면은 뭐 잔다거나 <laughs> 아, 하라고 했는데,
어. <laughs> 아니, 인생 훈계는 나 저 세계 볼 때 좋을 것 같아.
어,
왜냐하면은, 그 VC들은 많은 비즈니스 모델을 봤으니까 좀 안타까울 거 아니야.
음,
이 젊은 나이에 말도 안 되는 거 갖고 쥐짜고 있으니, 나도 옛날에 하나 폐업시켰다 그랬잖아요.
네, 음, 그렇죠, 그렇죠.
Accelerator, 아니, 나 엔젤 투자하면서.
예, 음,
근데 그건 이해되는데 그 자는 거는 좀 심하네.
<laughs> 약간 그, 예, 코를 골고, 예, 예,
콜콜 골면. 그거 완전 관심이 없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발표하는 사람이 엄청 긴장하고 했을 텐데, 와, 피곤하네.
힘이 빠지죠. 그리고 딱 발표 끝났는데 첫 질문이 내가 발표 때 열심히 얘기했던, <laughs> 그거 제일 많이 얘기했던, 그러면 이제, 아, 여기는 관심이 없구나.
그걸 또 물어보는 거야.
예, 그런 걸 이제 수십 번, 수십 개 회사랑 하면 그때서야 비로소 한두 개 회사 정도가 투심을 해보겠다.
아, 뭔 소린지 알겠네. 현재 우리나라 VC 업계에서 그 최고의 아웃풋, top 10 뭐예요?
네. 아, 저는 제가 인지하는 바로는 알토스 벤처스.
아, 거기는 우리 한국인이 하는 게 아니잖아.
네, 알토스 벤처스가 제일 좋고 1등으로 막 설문에도 나오고, 한국투자 파트너스.
아, 1등. 어, 어, 어. 한투파.
예, 여긴 많이도 하시고,
2등.
그리고 솔직히 카카오벤처스. <laughs> 예, 카카오벤처스는 규모가 크진 않지만, 예, 항상 1등 설문 나오면 이제, 예, micro VC라고 하죠.
3등. 알짜. 설문 나오면. micro VC가 작은데, 거기는 큰 돈은 투자하지는 않지만, 그러니까 시드에서 시리즈 A까지 스마트한 투자를 하시는 게 카카오벤처스.
예, 맞아요. 되게 영리한, 네, 예, 정말 강추하는, 진짜.
그 다음에
그리고 미래에셋도 되게, 예, 좋은 하우스라고 들었습니다.
미래에셋 쪽, 벤처 투자.
인연은 없었지만, 예,
그 다음은? 그 다음 잘 모르나요?
네, 그 정도가 제가,
그 VC 회사들마다, 하우스마다 우리가 이제 VC를 희한하게 회사라고 안 하고 하우스라고 하더라고요.
예, 하우스라고 그러죠. 맞아요.
그거 왜 그런지 아세요? 왜 그러세요?
하, 그러게요. 저도 그거는 <laughs> 생각을 해본 적이 없네요.
나도 그게 궁금한데. 근데 그런 하우스들마다 그 좋아하는 포트폴리오가 있다면서.
음. 아, 맞아요.
어떤 하우스는 뭐 바이오,
뭐 플랫폼, 어디는 바이오, 어디는 제조, 예, 뭐 이렇게 그 특성 성향이 정해져 있는 것 같고.
제조,
근데 그건 보통 펀드, 가지고 있는 펀드의 성향.
아, 목적성 펀드, 뭐 나라에서 주는 모태 펀드로 연관된 목적성 펀드에 의한 VC의 하우스의 특징이 있나 보네요.
네, 맞아요. 그리고 뭐 예를 들어 원익 투자 파트너스 이런 곳은 예, 아무래도 그 제조나 뭐 이런 쪽 바이오, 반도체 거기에 관심을 확실히 많이 가지시는 것 같고.
원익홀딩스 얘기할 거. 제조, 반도체, 소부장. 그러면 카카오벤처스는 어디를 많이 해요?
기술 투자. 그러니까 예, 미래를 바꿀 수 있는 신기술을 가진 예, 지금은 AI일 거고 옛날 알토스는 솔직히 저도 잘은 모르는 회사인데 너무 유명하고 커서 그냥 독점하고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예, 네, 시장이 엄청 큰
기술 투자? 아, 신기술. 아, AI, 뭐, 그 다음에 알토스는? 어, 어. 아, 완전 독보적인 기술. 그러면 알토스가 한국에 투자한 대표적인 투자사라고 하면 어딘가 있어요?
토스, 예, 토스가 있고요.
토스, 또 배민, 아, 쿠팡도, 음, 예,
배민, 예, 그리고 아마 쿠팡도일 것 같은데 예, 쿠팡은 정확하지 않고 당근마켓은 처음에는 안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구주로 점점 점점 하시다가 예, 후속 라운드 때 아마 했나 아니면
어, 당근마켓을. 아, 그러면 valuation은 싸게는 안 들어갔겠네, 당근마켓은.
예, 거기는 비싸기도 하고 세게 하는 걸로 그리고 나눠서 하지 않는 걸로 유명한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아,
예, 내가 다 해. 그 라운드는 웬만하면.
아, 돈이 많으니까.
예, 네.
아, 가장 투자를 받고 싶어 하는 애들은 1등이 알토스다.
알토스인 것 같아요.
아, 알토스 받으면 일단 계급장을 단 거네.
예, 네.
약간의 성공의 그 진입 장벽
네. 그러니까 뭔가 저 회사는 진짜 독점 지배자가 될 만한 회사인가 보다를 네, 그게 확실히 있는 회사가 알토스 정도가 그런 VC인 것 같아요.
된다. 알토스에서 인정을 받았다. 그러네. 카카오벤처스 투자자들 이렇게 모임을 한다면서요.
아, 그렇죠.
거기 참석을 했다며. 거기 훌륭한 벤처기업들이 많았다며.
그렇죠, 그렇죠.
스타트업들이. 그거에 대해서 잠깐 얘기 좀 해줄래?
카카오벤처스라는 회사는 그 초기에 굉장히 다양한 분야의 회사에 투자를 하기 때문에 포트폴리오사라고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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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포트폴리오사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그 카카오벤처 내부에서는 패밀리사라고 불러요. 아까 하우스라고 하는 것처럼 패밀리라는 걸 그만큼 네, 되게 강조하고 네, 카카오 패밀리 이렇게 하시는데 지금 이제 곧 아마 내일 이 촬영 시점으로 내일 그 올해 연말이면 한 번씩 패밀리 데이를 열고요.
음, 음. 아, 우리 가족. 투자한 거니까 우리 가족이다. 아, 예. 어, 어. 그럼 내일이 패밀리예요?
네, 카카오벤처스에 올해는 이제 저는 안 가고 저희 공동대표님이 참석하실 거고요.
카카오벤처스? 거기 가요, 그러면? 양준영이도? 어. 아, 요번에 대박. 그러니까 일단은 키노라이츠는 투자사기 때문에 매년 초대가 되는 거네.
네, 초대장이 온다. 근데 가는 건 선택이다.
아, 아, 어.
네, 참석하고 할 수도 있고 바쁘거나 뭐 해외 출장이면 안 할 수도 있다.
그러면은 그런 데 가면 몇 개사가 보통 오나?
아, 진짜 몇십 개사가 오고요.
거기에 대표적인 스타트업은?
많으면 카카오벤처스 대표 스타트업은 당근마켓.
또 와.
내일?
또 내일은 모르겠어요.
아니, 저번에 와서.
이제는 안 오실 것 같은데요?
작년에 왔어요?
작년에도 안 오셨어요.
아, 창업자는?
한 몇 년 전에. 예, 초반에 좀 오셨던 것 같고.
그러면 거기 뭐 부사장이나 이런 사람도 안 오고 요새?
여기는 아마 대표만 참여하는 걸로.
아, 대표 타이틀을 가진 사람만 올 수 있는 게 카카오 벤처스 패밀리 데이.
예. 네. 대표자만 오거나 안 오거나. 맞아요. 네.
아, 그런데 가면 좀 어깨가 좀 으쓱하긴 하겠다.
뭔가
나도 어느 정도 성공 <laughs> 레벨에 들어섰다라는.
그렇죠. 특히 저는 이제 제가 느끼는 건 쭈구리기 때문에, 예, 거기서 저보다 다 뛰어나기 때문에, 아, 예, 아, 여기에 이제 내가 막차 타고 들어왔구나.
아직 뭐 쭈구리, 그는 다 그 네임드네. 예. 아, 아, 어,
<laughs> 문 닫고 들어왔구나. 들어오면 됐지. 뭐 이런 생각으로 열심히, 와, 신기하다 하면서 쳐다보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하신 뭐 되게 유명한 회사 분들은 잘 부담스러워서 못 오실 수도 있고, 바쁘셔서 못 오실 수도 있잖아요.
아, 어, 음, 아, 이제 근데 바쁜 거보단 내 생각 부담이 클 것 같네.
음,
지금 당근마켓 창업자가 오면 사람들이 막 몇 조잖아요. 그 회사 valuation이.
음, 음,
그리고 회사도 잘 되고, 그러면 막 사람들이 인연 맺으려 그럴 거고, 막 피곤할 거 같아.
음. 아, 그럼 좀 피곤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대신 카카오 벤처스가 또 되게 섬세하신 게 이런 분들이 가끔 이제 소규모로 후배 창업자들 만나고 싶다고 의향을 보이시면 따로 초대를 해서 예, 수요 조사를 해서 식사를 하고.
음, 어, 네트워킹. 아, 당근마켓 같은 데가.
그래서 네.
그러면은 그럴 때 비용은 누가 내야 나 궁금하네. 식사 비용.
그러게요. 저희는 일단 안 내요.
그치, 거긴 안 내고.
예, 아마 투자 카카오 벤처스가 내지 않을까.
어, 아, 카카오가 당근마켓이 더 부자인데.
아, 그러네.
아, 카카오 벤처스가 부자인가?
생각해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저는 이제 그 두나무의 그 의장님, 예, 그분 그 이 후배 백랑 한번 식사하고 싶다 했을 때 냅다 손들어서 운 좋게 뽑혀서 갔는데 그때는 아마 그분이 내셨던 것 같아요.
어, 궁금하네. 어, 송치형 갔다 왔어. 오, 두나무.
네.
VC들을 만났을 때 신경 써야 될 부분과 꼭 해야 될 거, 하지 말아야 될 거.
음. 아,
요걸 마지막 멘트로서 좀 정리해 주면 진짜 좋겠어.
아. 이거는 제가 겪은 거를 토대로 말씀드리고 싶은데 제일 중요한 거, 해야 될 거, 말아야 될 거 동일한 게 솔직하게 말하는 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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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솔직해라.
네, 부풀리지 않고 모르면 모른다고 하고 그리고 내가 가진 만큼을 잘 얘기하는 거.
응, 응. 그치. 내가 이거는 몰라요. 우리는 이거는 못해요.
음,
하지만 이것까지는 잘해요.
맞아요.
그게 되는 거지. 근데 이것도 잘해요.
네,
저것도 다 잘할 수 있어요. 그럼 사람들이 안 믿지.
맞아요.
아,
왜냐면 보통 잘 보이고 싶은 마음에 막 이거저거 얘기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 응,
근데 연애랑도 비슷한 것 같아.
그치.
너무 공수표를 날려놓으면 예, 나중에 결혼 못 하잖아요, 결국에는.
Bluffing. 그렇죠, 그렇죠.
나 재산이 막 많은 것처럼 하거나 뭐 이럴 필요가 없다.
어, 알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해야 될 거.
해야 될 거는 기본적으로 VC나 그 다음에 이 투자의 생태계 그리고 스타트업에 대한 이해를 갖추고 적절한 자료들을 잘 준비해 놓는 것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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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치. 본인 회사의 장점도와 단점도 잘 정리해야 되지만 자기 경쟁사의 장단점도 잘 정리해서 경쟁사가 우리보다 잘하는 것도 있고 못하는 것도 있다. 근데 우리는 걔네를 이길 수 있다.
그쵸. 그쵸.
그렇게 표현을 해야겠네요.
맞아요.
아, 그치.
네, 근데 대부분은 기본도 안 된, 예, 그리고 그냥 커피 마시러 온 줄 알고인데 사실은 뭐 재무자료, IR 자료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꼼꼼하게 준비를 해라.
음, 그치. 나만 잘났다 이렇게 얘기할 거 아니야. 준비를 좀, 음, 그냥 처음 미팅일 때도 그 사람들이 원하지 않아도 난 준비해 가서 어떻게 얘기하다가 그런 얘기가 나올 때 자신 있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준비성을 말하는 거지.
네. 보여줘라. 맞아요.
그냥 커피 한 잔 먹으러 오세요 했는데 진짜 커피만 먹을 줄 알고 몸만 뛸링 가는 게 아니지.
음, 맞아요.
뭐 얘기하다 보면 사람이 뭐 막 비즈니스를 진척할 수도 있는 얘기니까.
맞아요.
아, 그러니까 항상 VC랑 약속을 내 소프트 미팅을 잡더라도 기본적인 사업 계획서와 자기 회사의 그런 데이터를 준비해서 가라.
준비해서 가라.
아, 그거 좋은 얘기네.
네.
그래, 1박 2일 동안 수고했어, 준영아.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화이팅! 운전 잘하고, 또, 그러고 꼭 요번에 내년에 시리즈 B 해서 더 승승장구하도록.
마지막까지 안전운전.
화이팅!
화이팅!
심심해 심심해 지루해 지루해 심심해 심심해 지루해 지루해 심심해 아 심심해 지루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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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심해.